얼핏 보기에 오늘 이 본문은 굉장히 희망찬 기쁨을 노래하는 것 같고 아주 밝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으로만 보이죠. 1절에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썼습니다. 마치 맑은 하늘에 장엄하게 태양빛이 떠오르는 것 같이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하늘 위에 우리들 머리 위에 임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그 때문에 기쁨에 겨워서 환호하고 또 힘을 떨치며 일어나고 그런 모습들이 떠오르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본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주의 깊게 들여다보면은 지금 이 메시지를 전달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큰 절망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쉽게 눈치챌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라고 했습니다. Darkness will cover the earth and deep darkness the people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단어와 표현들은 창세기와 본문을 연관시키는 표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는 그런 구절들을 연상시키는 말씀이죠. 온 세상에 어둠이 덮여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 어둠 가운데 있던 이들입니다. 4절 말씀 보니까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들, 딸들을 빼앗겨 있다는 얘기죠. 아들, 딸들을 빼앗긴 지 오래된 그런 과부 같은 신세입니다. 지금 그 아들, 딸들이 어디서 유랑하고 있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미래 아들들이, 딸들이 다시 돌아오리라는 그런 메시지를 이사야가 전달하고 있을 뿐입니다. 5절에서 13절 말씀에는 이것도 또 하나의 새로운 신학적인 주제를 가져온 말씀입니다만 오늘 그 말씀에, 오늘 그 문맥의 관점에서는 여러 나라의 이방 재물들이 너에게로 올 것이라고 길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거꾸로 말하자면 지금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러한 부요함과 풍요로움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그런 것들이 필요한 상태인 것입니다. 14절 15절 말씀에는 지금 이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고 멸시를 당하고 있고 버림을 당하고 있고 미움을 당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18절 말씀에서는 이들이 강포한 일, violence, 그리고 황폐와 파멸이 지금 이들을 붙들고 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사야 이 예언의 말씀을 처음 듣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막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귀환자들일 것입니다. 에스라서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그런 정황이죠. 거기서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바벨론에서 처음 포로로 돌아온 사람은 5만 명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도시를 건설하거나 국가를 다시 재건하기에는 턱없이 모자란 숫자이죠. 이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용기 있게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살던 바벨론 생활 청산하고 고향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오늘 이사야가 묘사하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일들입니다. 황폐와 파멸과 물질적인 빈곤과 주변 민족들로부터의 괴롭힘과 멸시들, 그런 것들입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해야 되겠다는 큰 포부를 가지고 왔지만 그게 20년이 걸렸어요. 정말 실제로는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런 성전이었다라고 되었지만은 그마저도 짓는데 20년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만큼 방해가 많았던 거죠. 그만큼 어려운 일들이 많았던 겁니다. 13절 말씀 보면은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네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라고 했는데, 솔로몬이 처음 성전 지을 때 연상시키는 말씀입니다. 이들에겐 이런 일들이 필요했습니다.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잣나무와 백향목과 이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그런 것을 지을 수 있는 재료들이 이들에겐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들의 입장에서 이사야 이 메시지를 다시 읽어보면은 정말 눈물 나도록 아름다운 소망의 말씀, 격려의 말씀이구나 깨달아 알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너무나 초라하고 폐허처럼 되어버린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사야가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언젠간 다시 하나님의 쉐키나 영광이 너희에게 다시 임하실 것이다. 그 옛날 솔로몬 시대 때처럼 이방 모든 왕들이 앞다투어 제물을 갖다 바치며 너희들에게로 나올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성전이 예루살렘에 다시 세워지게 될 것이고, 10절 말씀처럼 이방인들이 예루살렘 성벽 쌓는 것도 도와줄 것이다. 22절 말씀처럼 지금은 너희들이 적은 무리지만 이 적은 자들의 무리가 큰 무리를 이루고 강국을 이루게 되리라. 그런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이 당시 유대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울림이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 본문의 말씀을 정말 그렇게 옛날 유대인의 후손들, 예루살렘이라는 그 특정한 도시만을 위한 말씀으로 읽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만 이해하고자 하는 분들도 계시죠. 그렇게 제한적으로 본문 말씀을 정말 이 실제 특정한 도시 예루살렘으로 이해한다면은 그러한 신학은 우리들에게 특정한 행동을 요구하게 만들 겁니다. 예루살렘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고 예루살렘을 향한 이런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도 힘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들에게 일으키겠죠. 그래서 요즘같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이스라엘 쪽에 막대한 전쟁 지원금을 지원하면서 그들의 그 비인도적인 공습에 대해서 침묵하고 동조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겠죠. Back to Jerusalem 운동하시는 분들처럼 모든 선교적인 역량을 예루살렘에 또 이스라엘에 퍼부어서 그 선교가 다른 어떤 선교보다 더 중요한 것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행동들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은 요한계시록을 썼던 사도 요한이 이 이사야 60장 말씀을 적극적으로 인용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도 요한은 본문의 이 말씀을 좀 다르게 이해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표현들을 통해서 자신이 본 환상을 사도 요한들이 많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21장 말씀 보면은 그 새 예루살렘 성에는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낮에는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않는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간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모두 오늘 본문의 표현들을 거의 그대로 사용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사도 요한은 그 초대교회의 암울한 상황 속에서 이 이사야 예언의 말씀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이 옛날 귀환한 백성들, 유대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초대교회 자신들의 상황에서도 여전한 진리의 말씀인 것을 다시 한번 자신의 환상을 기록하면서 재확인시켜 준 것이죠. 그 당시 초대교회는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에게도 이단으로, 상종 못할 이단으로 취급받았고요. 로마 제국의 이방인들에게는 제국의 질서에 순종하지 않는 반사회적인 사람들, 로마 제국이 숭배하는 그 많은 신들 중에 어떤 신에게도 절하지 않는 무신론자, 그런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안팎에서 그냥 핍박만 받고 있었죠. 이제 막 세워지기 시작한 기독교회는 로마 제국 내에서 너무나 미약한 그런 무리들에 불과했습니다. 이들은 폭력적인 박해와 멸시 속에서 오랫동안 남들은 눈을 피해서 새벽 미명에 모이든지 아니면 지하 감옥에 모이든지 그런 고난의 시간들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받은 거죠. 여전히 정말 눈물 나도록 아름다운 소망이고 비전이었을 겁니다. 말하자면 사도 요한을 비롯한 초대교회에게 이 본문 속의 예루살렘은 그 특정한 도시 예루살렘이 아닌 장차 세계 열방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모일 교회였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순교자들은 그렇게 자신들의 시대의 암울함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이 예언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면서 그 고난의 시간들을 견디어낼 수 있었고 여전히 용기 내고 본문 말씀처럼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현대 많은 성도들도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많은 성도들은 성경 말씀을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역사적인 맥락과는 상관없이 그냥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분명히 여기에는 그런 역사적 맥락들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그때 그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적 맥락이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는 것이 학문적으로는 정확한 해석이 아닐 수도 있고 또 그렇긴 하지만 그게 무가치한 일이라거나 신앙적으로 잘못된 일도 분명히 아닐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때 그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동시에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2500년 전 유대 사람들이나 2000년 전 초대교회 사람들이나 아니면 500년 전 핍박 속에서 교회를 재건하고자 애썼던 종교개혁가들이나 아니면 지금 이 시대 속에서 자기의 암울한 또 힘겨운 일상 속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귀 기울이려고 애쓰는, 그래서 그 말씀 속에서 힘을 얻으려고 애쓰는 모든 크리스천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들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만 있다면 이 말씀이 시공간을 뛰어넘어서 모든 시대, 모든 지역의 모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받을 수만 있다면 이 말씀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힘있게 큰 기쁨으로 일으키실 겁니다. 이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는 것 같이 어둠 속에 잠겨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 핍박과 황폐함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늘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너의 위에 임할 것이다.
그가 너희들을 일으키실 것이다. 그리고 그 일들은 이미 시작된 일입니다. 세상의 많은 나라 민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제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때는 이 말씀이 묘사하고 있는 그런 이미지들이 우리들의 눈앞에 훨씬 더 생생하게 상상 이상으로 펼쳐질 겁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인간의 언어로 표현될 수 있는 것보다 더 엄청난 영광을 실제로 바라보게 되겠죠. 그리고 그 사이에도, 그 시간을 기다리기까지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 말씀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가족 공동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이 말씀이 실현돼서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들에게 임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두운 가운데서 떨치고 일어나는 일들을 계속해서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든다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이 말씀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계속 걸어 나간다면 우리는 이 말씀의 진리를 계속해서 체험하게 될 겁니다. 그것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권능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의 성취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